예, 인사. 안녕하세요. <laughs> 자, 오늘 첫 시간은 국어 시간입니다. 국어 시간. 자, 책을 피세요. 자, 자,
진짜 옛날이네.
자, 철수와 영희는 에, 오늘 에, 아침 밥을 안 싸왔습니다.
펜도 있고
그다음 어, 두 번째 어, 남이복실 학생은 숙제 왔습니까?
난로에 난로에 텐트도 있고 다 생겼네.
네,
어, <laughs> 남강식 학생은 숙제 왔어요?
음. 난로에 이제 텐트가 텐트 도시락
네.
어, 그래. 한번 읽어보세요, 숙제.
아, 일본말로 텐트거든.
어, 이호수 학생
아니라
네.
숙제 왔어요?
네, 해왔습니다.
그러면은 수학, 수학 공부했어요? 네, 그러면은 수학 어, 십팔 페이지 한번 읽어보세요.
네. 십팔 페이지.